얘들아. 소중해 보여. 어, 자, 시작. 어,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아니, <laughs> 이렇게 버려야 우리의 짐들. 와.
부산 횡단했는데.
레알. 아, 맞, 근데 맞아. 장산 갔다가 부산대역 갔다가 지금 부산대까지. 아니? 여기 어디? 부산역까지. 너무 힘들어요. 맞죠? 뭐 시켰나요?
좀 그렇, 더럽지 않아?
모자이크.
이거 이탈리안 뷰.
이비? 아, 이 라떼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.
네 얼굴이 더 웃김지. 아니, 해시킴 유튜브를 재밌게 보고 있는데 무지커피 딥 라떼가 그렇게 맛있다는 거예요. 근데 부산에 부산 진역점 딱 하나밖에 없는 거지. 그래서 부산역 오는 길에 굳이 굳이 가서 더운 날에 먹었는데 그래도 맛있었다.
근데 맛있더라. 약간, 약간 좀 깔 거 없어.
라떼인데 찝찝한 맛이 하나도 없는 맛있는 라떼 맛. 뭐냐?
견뎌.
있는 데가 있어. 끝부분을 이렇게 해야 안- 국물이 안 쏟아지잖아.
응. 오.
그래서 스티커를 뜯지 말고 스티커를 놔두시고 여기 위쪽을 이렇게 뜯어.
음.
돌려서 찢어서 먹는 거야. 그러면은 안 흘리고 먹을 수 있어.
어, 그런 거 어디서 배웠어?
인스타그램.
어.
소리 너무 재밌어.
유튜브 보면서. 근데 안창비프 맛있어요. 아직 한 점이, 고기가 한 점도 나오지 않았지만.
실시간으로 먹방 보는
음, 냠냠냠냠. 냠냠냠냠. 그냥 표현하라고.
어때?
네 얼굴 지리잖아.
엥? 익숙한 동네다.
어? 저 설준 아니야?
어, 제가 아까 불렀잖아.
아, 그래?
니 들은 거 아니야?
못 들었어.
안 덥니?
인상 찌푸리는 거 봐. 저 어떻게 너무.
야, 니 짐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엄마 아빠 아직 안 가셨어?
네가 다 들고 가? 갔어. 이러.
<laughs>
무서워. 야, 네가 선택한 졸업식 나 왜?
얼마나 더우시죠? <laughs>
움직임이 안 좋아. 여기 딱 고정해. 응. 쳐다봐.
선풍기, 선풍기 매니저. <laughs> 야, 니, 니 씻고 온 거 아니야, 이 정도면? 야, 덥겠다.
너무 더울 듯. 이게 또 긴팔이어가지고.
이게 저희가 준 꽃이에요.
겨울이랑 똑같은 옷이라.
어때? 핑크. 약간 박지우 같지 않아?
좋아, 좋아.
박지우가 골랐어.
응. 아, 어쩐지.
그 무슨?
네가 고를 그런 미감이 아니야.
네?
맞긴 해.
<laughs> 네? 네?
너의 스타일이 아니다.
꽃집 사장. 수술 성공. <laughs> 어. <laughs> 와, twerking. 야, 카디비다, 카디비. 니 서디비네. 저는 기분이
더워요.
왜 그러니까 여름 졸업을 선택하신 거죠?
그러니까.
<laughs> 야, 좀 제발. <laughs> 야, 제발 다리, 다리, 제발. 어, 바로 머리 위로 웃으면서 턱 살짝 당기고. 야, 좋아. 나 카메라, 카메라 봐봐. 아, 이제 던져. 아.
어, 된 것 같은데?
<laughs> 아.
아니야, 날이 너무 무서워서 그런 거야.
혀가 나랬지.
반대로 자기 스스로에 만족하는 건 잘 없는 것 같아.
왜 그렇게 봐?
아니, 나 짐 챙기려고.
응. 어, 나온다. 근데 하늘 찍고 싶은데 저기 안기영 성형외과가 너무 잘 나와.
피해 아니야?
어, 아니신데.
아, 이미 지났어.
어.
니도 그래서.
유진이 최고. 유, 유진이 최고. 엥? <laughs> 쿨하다. 그치? 먹어봐. 먹어봐. 맛있는데. 약간 장미향도 나는데 진짜 리치 맛도 나.
이건 한 입 먹어보게.
먹어봐. 되게 독특한 맛이.
이쯤도 있냐?
후르츠 마토라고?
그러게. 어?
각자 다 다른 얘기하네.
뚜루뚜마뚜라고?
야, 그렇게 말.
흑두루 맛도?
<laughs> 심지어 잘못 알았어.
야, 우리 그거 있다, 이가. 그 처음에 누가 뭐 말해서 그거 그대로 말해주는 게임 전달 전달하는 거. 우리 그러면 진짜 개 이상하게 나올 듯.
다 틀릴 듯.
어때? 너도 먹어봐. 장미 장미.
아니, 이렇게 말하면 뭔가 내가 뭐 있는 애처럼 그럴 수 있는데 그냥 뭔가 그런 느낌이 없어. 친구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.
음,
음, 고등학교 때는 그냥 그런 거 없었지 않아?
그러니까 친구가 되려면 내가 엄청 맞춰야 할 것 같은 그런 에너지 소모가 큰 느낌?
음.
그땐 자아가 덜 형성됐으니까.
그때 친해져서 진짜 다행이다.
<laughs> 그때가 아니었다면 나도 친구 한 명 잃잖아.
아니야, 근데 아니 지금이면 너 그래도 친해질 수 있는데 나는 진짜 얘랑 못 친해질 것 같아. 얘가 날 좀 힘들어할 것 같아.
음.
지금 약간 내가 계속 몇 년간 가스라이팅 해가지고
그리고 니는 약간 그런 게 있어. 니랑 친해지고 싶어 하는 애들 별로 안 좋아하잖아, 니가. 응.
부담스러워하잖아, 니가.
지가 약간 선택하는 애들이랑만 친해지고 싶어 해.
내가 골라야 하고 나를 골라서 안 돼.
응. 그러니까.
이렇게 멀쩡한 척하고 있었는데 뭐 댓글을 쳐야 됐어.
응.
근데 이거 비디오를 off하고 했어야 되는데 off를 안 해가지고 그냥 이름. 근데 알고 보니까 내가 off를 안 했던 거야. 난 그냥 이러고 쳤던 거지.
네 얼굴이 다 나왔겠네.
그러니까 너무 수치스러워.
화이팅.
약간 여친 같다. 남친구도.
난 여친보다 남친이 적성에 맞는데. 맞지?
애견남이니까. <laughs> 얜 애견남이에요. 그리고 얜 애게.
진데.